반갑습니다. 주식은 전쟁이다. 솔다도 S 주전쓰TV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작은 노력이라는 주제로 종목 언급 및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종목 언급이 되다 보니까 종목들은 투자 참고사항이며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스스로 공부해서 얻었을 때 가장 값진 열매가 되겠죠. 우선 바이오팜을 가장 궁금해 하시니까 바이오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에 CS가 조금 팔고 오늘 안 팔았지만 계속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여기에 지지 잘 하고 있어요. 모건도 팔고 UBS도 팔고 돌아가면서 외국인들이 팔고 있지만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 지지할 수 있는 이유가 아마 연기금이 안 팔고 조금 사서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연기금은 제가 봤을 때는 한국증권이랑 수량적인 측면에서 비슷한 게 있어서 아닐 수도 있지만 한국증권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3월 말 4월 초에 유럽의 세노바메이트 허가가 있었죠. 이게 유입되었을 때 허가가 났을 때 주가가 이렇게 상승해서 여기서 이렇게 버텨준다 그러면 장기 평선들을 만나겠죠. 만나서 같이 이렇게 막 꼬여서 가면 빠르게 회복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이제 올랐다가 꼬리를 날고 이런 식으로 갭을 떴다가 꼬리로 이렇게 민다. 그러면 아마 그래도 일단 떴으니까 이 평선들을 이렇게 잡는다면 지금 모양보다는 훨씬 좋은 차트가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쌍바닥을 찍었으니까 내일 대봐야지 확실하게 아는데 조금 스케줄이 가까워질수록 흐름이 좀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켜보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통주식 증가로 MSCI passive 비중 확대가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이제 수급이 좋아지니까 오를 수도 있다. 우리 사주는 이제 우리 사주 직원들이 좀 이게 팔만하면 팔겠죠. 근데 떨어진 상태에서는 팔 가능성이 없으니까. 그리고 11월 달에 임상 종료권 한 개 있고 요 정도가 다네요. 실적은 안 나오고 있고 이게 시판 허가가 뜨면 실적이 좋아지면 내년 후년 빠르게 주가가 회복될 가능성이 많겠죠. 일단 제일 호재 뉴스가 제일 중요합니다. 악재가 없고 특별한 뉴스 없을 때 주가가 안 빠지고 이렇게 잘 버티고 있다면 이럴 때는 호재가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주식에. 호재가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기아차 올렸죠. 기아차는 수급이 가장 좋아서 6개 종목 중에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수급이 안 좋아졌어요. 수급이 안 좋아지면서 빠졌습니다. 그게 주가에 반영됐으니까 수급 따라 움직이는 주가 대형주답게 그렇게 움직였고요. 하지만 이제 외국인이 뒤에서 조금씩 이렇게 사모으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 대형주를 볼 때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추세선을 이제 일봉보다는 주봉으로 그으시는 게 좋고, 주봉으로 추세선을 그으면 이렇게 이제 저점을 잇는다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복사해서, 복사기는 삼성증권에는 됩니다. 이렇게 상승했는 고점에 갖다 놓고 이렇게 하면 이건 overshooting 구간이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만약에 중간에 한번 더 그어놔 보고, 이게 뭐 정확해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대충 이렇게 움직이겠다라는 걸 예상을 해보는 거죠. 이게 이 추세선대로 가려고 하면 옆으로 조금 더 이렇게 가면서 여기 되었을 때 상승할 확률이 많겠죠. 대부분 급등하기 전에는 밑에 이렇게 밑에 추세를 찍고 급등을 했으니까, 주봉이 너무 가파라서 일봉으로 본다면 일봉도 여기에 찍고 여기 찍고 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많겠죠. 이 60일선이랑 추세선 이런 게 겹쳐 있으니까 이런 데가 좋은 매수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샀다고 해서 나는 이거 끝까지 먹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길게 1년 뭐 추세, 제가 기아차 처음 말씀드렸을 때처럼 그렇게 보셔도 되는데, 요즘 장이 좀 지지부진하니까 요즘 분위기로는 그냥 이렇게 위에쯤에서 이제 매도하시고 또 이렇게 박스에서 하단에서 사서 위에서 팔고 이런 매매도 가능하죠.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올랐다가 이제 지금 거의 원점 다시 왔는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올려드렸던 게 저출산 관련주죠. 이제 저출산 보겠습니다. 매일유업은 여기서 말씀드렸고 이제 분할로 매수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패턴이 보시면 요렇게 이제 하방은 지지하고 이렇게죠. 상방이 계속 내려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는 끝에서 이렇게 모이면 방향이 정해집니다. 근데 매일유업이 실적이 좋아요. 실적이 좋은데 힘이 응축됐을 때 방향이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지 않습니까? 다시 원점으로 왔더라도 힘이 응축됐을 때는 어디론가 튄다는 거죠. 그 튀는 순간을 잘 노리시고 매수를 하시거나, 어차피 이 매일유업은 실적 좋고 미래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밑에서 모아가셔서 요까지면 수익이 그래도 6% 정도, 6% 정도 수익 보고 나는 매수 매도를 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거 보셔도 되겠죠. 그리고 네오팜 네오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박스권에서 지금 놀고 있네요. 이렇게 올라갈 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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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사고 싶지만 그걸 꼭 참아내셔야 됩니다. 위에서 사면 이제 남들보다 비싸게 사는 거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평선 밑에서만 사도 남들보다 싸게 사는 거니까 약간 최대한 주식을 싸게 사려고 노력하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251은 이제 1년치죠. 1년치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출판사 뽑았는데 이게 대박이 났죠. 예, 가장 차트가 흘러가는 흐름이 아름다웠고 이렇게 또 이것도 하방이 막혀있고 이렇게 모였다가 상승을 했죠. 예, 이건 아직도 이제 살아있는 모습이고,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더 간다 간다 하고 사시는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제로투세븐도 이때 힘을 모아서 이거는 안 빠지고 끝까지 올랐네요. 이제 좀 빠졌는데 여기 다시 저점을 잡았으면 이제 여기가 저점이라는 걸 확인하면 사서 어느 정도 박스권 매매도 가능하겠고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종목들은 다 실적 좋은 거 위주로 뽑아놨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다 안전할 겁니다. 예, 매매 대상으로 참고 공부 참고하셔서 공부해서 매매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토박스도 이렇게 지금 하단을 깨지 않고 있으면서 이렇게 계속 수익을 한 번씩 주고 있죠. 어떤 모습으로 흘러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현대차는 오르지도 않고 이렇게 좀 저점을 깼습니다. 이게 약간 깨졌죠 오늘. 네, 흐름이 안 좋아 보이는데 바로 복구가 된다면 좋겠지만 복구가 안 된다면 조금 더 121선까지 하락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기아차 받고 현대위아 이때 엄청났죠. 근데 현대위아는 21선, 61선이네요. 파란색이 61선을 타고 가는 척 하다가 지금 깼죠. 깼는데 이렇게 박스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하단만 안 깬다면 저는 아직까지도 버텨볼 만하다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하단을 깨고 내려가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LG화학은 76만원 됐는데 뭐 LG화학이 세계 1위지만 너도나도 전부 다 배터리를 한다. 근데 제가 볼 때는 배터리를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단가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서 서로서로 배터리를 한다고 말은 하지만 그 기술력을 따라잡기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급락을 해서 좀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분할 매수하셔가지고 투자를 하면 분명히 다시 100만원 탈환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SDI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전고체 배터리 이야기 나오는데 전고체 배터리는 이제 삼성 SDI가 제 나라 최고로 알고 있고요. 그걸로 밀고 있습니다. 천보는 이때 상승 엄청 있고 그 이후로는 엄청 이제 잔잔하게 가다가 급락을 했죠. 배터리 관련주 다 똑같고요. 이제 장기 평선인 이 121선을 깼기 때문에 회귀하고 들어올리고 가기에는 몇 달 걸릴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성전자 거의 현대차랑 비슷한 그림이지만 밑을 안 깼기 때문에 현대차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빨리 뭐라도 코로나가 좀 빨리 없어진다든지 아니면 경기부양책 바이든이 좀 뭐 힘을 실어서 미국이 확 좋아야지 저희 나라 좋을 수 있을 텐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그냥 주가는 눈치만 보면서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도 지금 저점에 딱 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오늘이 매수 타이밍이죠. 이제 미국장을 보고 내일 아침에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다 이제 지지하는 라인에 있는 모습이고요. 네, DB하이텍 제가 100% 넘게 수익 났던 종목이죠. 예, 이까지 해서 100% 수익 났었는데 뭐 반토막 수준 나왔죠. 예, 반토막이라는 거는 수익률이 반토막이에요. 이거 여기서 사서 14% 다시 수익. 이런 게 이제 이렇게 쭉 떨어질 때 사시는 것보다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떨어질 때 사시는 것보다 차라리 이런 지점, 꼬리를 다는 지점, 뭐 이런 데를 맞춰서 좀 사시면 낫습니다. 예. 음봉으로 막 내리고 있는데 사는 것보다 한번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좀 돈을 투입해서 사고, 내리다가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면 이렇게 음봉이 이렇게 쭉 내리다가 종가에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달지 않습니까? 요런 모습처럼 요런 지지하는 모습, 아니면 이렇게 양봉이 나온 후에 지지하는 모습, 이런 자리에서 사시면 돈을 더 효율적으로 사모아 가실 수 있습니다. DB하이텍은 파운드리 업체로 이제 증설 뉴스가 왜 안 나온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 지금 공장 가동률이 100%입니다. 실적이 나올 수 있는 최대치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럼 실적 시즌 때마다 아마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일제당이랑 여기 밑에 엄청 좋은 회사들이죠. 전부 화장품은 저평가되어 있고, 대표적으로 한국콜마 지금 추세선 그어놨었는데 그대로 움직이다가 이때 말씀드렸습니다. 분할 매수 그때 한번 접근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이렇게 지금 추세선 하단에 있고, 그리고 식품은 풀무원, 제일제당 괜찮은데 뭐 큰 흐름이 없었고요. 1월 25일이면 이쯤이네요. 하단 왔으니까 실적이 좋습니다. 실적이 좋은데 안 올라가고 있으니까 시간 좀 걸리더라도 이제 가격 싸게 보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조금 지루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한번 훑어봤고, 이런 식으로 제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지만 꼭 참고하셔야 될 게 추세선 남들보다 이평선에서 싸게 사자. 그리고 매도는 내가 정해놓은 가격에 이렇게 뭐 박스를 정했다. 그럼 하단에 사서 위에서 팔고. 장기 투자 뭐 존니 대표나 그런 분들이 말씀하시는 장기 투자는 일반인이 하기 힘들죠. 단타만큼이나 어려운 게 장기 투자입니다. 주식은 보고 있으면 계속 샀다 팔았다 할 수밖에 없어요. 장기 투자를 한다 생각하면 금액조차도 만약에 내가 1,000만 원이 있으면 이 1,000만 원을 당장 주식 계좌로 넣으면 안 됩니다. 이 돈을 안 쓰기가 진짜 힘들어요. 한 200 넣어놓고 이번 달에 200만 원치를 20일 동안 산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계속 사면 평균 단가가 맞춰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니면 한 달 동안 이제 이평선 닿는 날만 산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럼 더 싸게 살 수 있겠죠. 어쨌든 그런 방법들도 있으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거를 이제 다 종합을 하셔가지고 최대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도록, 그리고 추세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흐름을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영상이 약간 두서가 없었는데 제가 제 영상을 복귀하면서 조금 조금씩 더 노력해서 여러분께 더 양질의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식품주가 지금 조금 힘이 없고, 이것도 언젠가 근데 힘이 좋아질 것입니다. 다른 것들 화장품주가 조금 다 괜찮았네요. 이런 한국 화장품 실적이 안 좋죠. 약간 테마의 대장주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실적 안 좋은 주식은 그냥 다 박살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 이것도 빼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는 주식인데, 아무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좀 더 노력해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께 꼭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분석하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특정 종목에 몰려있지만 조만간 이제 제가 이평선이나 캔들에 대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전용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